Never Change 그리고 많이들 사랑해주셨던 MZ네 진지 맛집의 알트로베 꾸이까지 들려드렸습니다.
맞습니다.
네.
와우, 많이 이렇게 좋아해 주셔서 또 걱정했는데 너무 감사하고 Never Change 같은 경우는 또 저희 기존에 원희 형과 승원이 형이 5라운드 때 불렀던 노래인데 이제 저희 리베란테로 뭉쳐서 지훈이 형과 했는데 어떻게 괜찮던가요, 여러분? 아, 이렇게 많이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또 그럼요. 또 우리 MZ 바리톤 우리 현우, 또 우리 Born to be 리더 리리가 함께 하니까 <laughs> 또 뭔가 한층 더 든든해진 느낌이랄까요?
<laughs> 예!
어때요?
아, 든든합니다.
국밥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더 좋아요?
아, 완전 좋죠.
<laughs>
아, 미안하지만 승민이랑 해준이 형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laughs>
그리고 저희 곡 샤인을 콘서트에서 들려드릴 수 있다는 게 너무나도 저희는
네.
색다르고 네, 맞습니다.
색다르고 또 영광인 것 같습니다. 네.
아, 정말 반응이 그래도 너무 뜨거워서 지금 여러분들 덕분에 지금 극장에서 난방 시스템을 안 켜도 된다고 합니다.
아, 왠지
그러니까 덥더라고요, 좀.
네, 저희도 좀 덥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쭉 공연장 아닌 덥죠, 더우시죠?
더우시죠?
더워요?
근데 아직
에어컨을 좀 틀어주시는 게
<laughs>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 이따가 들어와서 저 창문을 날려버리도록 노래해서
네.
네.
시원한 바람을 그냥 맞을 수 있도록
네. 지붕을 뚫는 남자.
아니, 왜냐면 지금 저희 시작도 안 했거든요.
네, 지붕을 뚫어드리겠습니다.
아, 네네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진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지금 저희 이제 리베란테 4명 무대 외에도 진짜 다양하게 포르테나와 뭐 리베란테를 섞여서 다양한 무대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이 지켜봐 주시고 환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다음 곡은 이제 다음 곡을 들려드릴 차례인데요. 이제 우리 지훈이 형이 다른 싱어들과 굉장히 파격적이고 쇼킹한 무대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승원이 형, 저희 이 무대 연습할 때 봤잖아요.
여보?
아니요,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렇게 기대감을 증폭시키지 말아요.
아, 알겠습니다. 아니, 제가 아까 리허설할 때 봤는데, 아우, 어찌나 저희 형은 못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아니, 잠시만요.
네. 아니 제가
네.
기대감을 증폭시키지 마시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원래 그런 겁니다. 다 그런 거고
아.
네.
어느 정도냐면 그 너무 요염하게 잘해서 제 고양이 타이틀을 주고 싶더라고요.
네. 네, 네.
<laughs> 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laughs> 그 정도입니다, 여러분.
네.
같습니다.
아무튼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 전에 영상이 하나가 나갈 거예요.
네. 네.
그동안 저희는 얼른 옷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좀 이따 만나요,
감사합니다.
좀 이따 만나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